짜잔.
광대상자.
광대상자. 아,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냐면요, 코로나 다시 개판됐어요. 그래갖고 지금 부업 혹시 영상을 찍을 수도 있으니까 옷도 챙겨왔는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동현이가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코로나 시국에 어려운 틈을 타서 쟤도 알바 알바 하러 옵니다. 진짜 뭐가 우연이야, 우연은.
아니요, 이런 우연이. 제가 여기 산책로거든요.
<laughs>
어,
오늘 부업 기대되시죠? 일단 일로 가야 돼, 일로.
갑시다.
짜잔. 달꿀농장. 짜잔. 저에게 일해주신 분입니다. 와.
고영준님.
아르바이트하기에 너무 연체된 것 같은 느낌.
네.
아, 또 또 또 문, 문자 와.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누구?
자,
다 저희가 뭘 찍는 사람 저희도 모르겠어요. 공연을 하는 건지 먹방을 하는 건지 저희도 궁금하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은 수입이 없으니까 사장님이 저희한테 박스 접기를 추천해 주셔갖고 하나에 이백 원씩 무려 얼마?
이백 원.
와, 몇 개나 접을지 모르겠지만 엄청 니, 니들이 얼마나 벌어가겠냐.
엄청 아, 못 믿는 표정이.
어, 우리 우리 작업복이 이거예요. 우리 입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짠! 이제 슬슬 재미 붙였네요. <laughs> 저희가 할게 요거 맞죠, 요거?
네, 다 이렇게 한 세트예요.
아, 그래요?
한 세트예요? 아.
이걸 하나 다 해야지 이백 원이라고? 사기꾼이네 이거. 어?
말이 다 됐는데 처음이라.
야, 이거 박스 박... 야, 야라고 했네. <laughs> 야, 이렇게 시작부터 우리 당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근로계약서가 꼭 필수라.
예. 장난질을 하셨어요.
에.
요거 하나에 이백 원.
와, 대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그러면은 이따가 추가 돈 주, 돈 준다니까.
추가 추가. 네.
<laughs> 전 준대니까.
어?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어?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어? 이거 접는 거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제 여기서 다 접어줄 건데요.
네.
한번 잡고 그다음에 여기 잘 보면 선이 두 개예요.
네.
그래서 두 개 다 접혀야 돼요. 펴고서 뒤에도 같이 날개
누나 이거 할만해?
아, 그럼요. 전 벌써 몇 번, 전 몇 번 해본 사람 같은데요, 뭐.
어렵지 지금.
지가 지를 판단하고 있어요. <laughs> 지가 집어 몇 번 해본 사람 같아.
여기 다 접혔어요. 한 번씩.
네네네.
예.
홈에 껴줄 거예요.
아.
여기 접어서 올려줄 거예요.
네. 세로를 접고 가로를 덮는다.
네, 이거 그냥 두면 이렇게 풀려버리니까 끝에서
올라와요.
아, 네.
야, 이거 어려워.
나날을 겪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그 종이접기 아저씨 있지, 그, 그 김, 어.
허영만 아저씨.
김영만, 허영만,
아, 그분도 종이를 접으세요.
허영만.
아.
작가, 작가분.
이백 원!
한 시간 뒤에 알람. 지금 일곱 시 이십이 분인데 여덟 시 이십이 분까지. 이거 사기야. 이거 안 돼.
제가 볼 땐 지금 그 말에 아무도 동참해줄 사람이 없어요.
다들 지 살기 바빠.
왜 내 대화에 대답이 없어?
저희가 영상에도 분명 말씀드렸지만 협동심이 없습니다.
진짜 없, 진짜 없어요. 여러분 거짓말 같으시죠? 나 음악 하려고 직장 그만둔 것 같은데.
동현이가 예술적이진 않은데 단순한 건 잘하더라고.
다재다능하다 그러죠?
난 초우기가 하나도 못 접을 것 눈길이라서 너무 웃겨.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
이거 이거 끼는 겁니다.
아, 이거 진짜 한 시간 접어야 돼? 서서? 그 도희한테 보내고 있지 지금.
어, 아니요? 여기 인스타 올리게요.
동현아, 진짜 궁금하지 않냐?
네.
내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laughs> 왜 서서 고생하는지. 대표님, 되게 흥미로운 거는 얘는 내 초등학교 친구고 얘 우리 처남이에요. 다들 사람 잘못 만나서. 근데 재밌는 거 찾았어. 점점 박스가 이상해지고 있어.
어, 안 돼요.
대표님, 이거 하면서 보람찰 때가 언제예요?
없다고 하십니다. 네.
누가 이렇게
입금됐을 때.
아, 입금.
입금됐을 때.
아, 최고죠.
아, 원래는 다른 대답, 편안한 거 노잼 대답 생각하고 있었는데 입금 얘기 들으니까 맞는 것 같아요.
왜 갑자기 디자인을 하셨다가 꿀을 장사를 하게 되셨나요?
아, 나 알아.
어?
부모님이 꿀 만드시는데 원래 가까운 사람한테 시키잖아.
네. 그쵸.
꿀 좀 팔아와라 시켰는데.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달꿀의 꿀이 뭐가 다른가요?
꿀의 꿀은 엄마 아빠가 팔아오라고 시킨.
꿀이다. 아, 엄마 아빠가 팔아서 하는 것이다.
뒤에서 때리면 안 돼요. <laughs> 갑자기 무서워졌어.
아, 이거 되게 그냥 꾸준히 하게 된다.
이거 멍 때리기 되게 좋아요.
이거
근데 이거 은근히 성취감 있다. <laughs>
갖고 와 빨리. 한 시간 동안 하는 거잖아.
내 거, 내 거, 내가 한 거잖아.
어? 아까 제가 하나 더 적었었는데?
아니, 미친놈인데 진짜. 아니, 접으라고 갖고 오랬더니 지금 접은 걸 갖고 오는 놈이 어딨어. 도라이 아니야 진짜.
그거 해요. 삼 대 일 대결해요.
우리가 이기면은 혼자 다른 파워에 딱밤에 세대 맞는 거고.
어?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지면 수제청 하나씩 사기.
오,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얼마 벌려고 지금. 여수에 놀러와가지고 밥 사자 했더니 어? 편의점 한 번만 사고 사지도 않았고서.
아니 결제하려고 카드 꺼내 이미 돼 있더라고요 결제.
저희 광주상자에는 구타 폭력이 존재합니다.
많이.
아랫사람도 위를 때릴 수 있다는 점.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갑자기 와서.
이거 하자고 했어.
우리 사장님 미녀라고 요 전 가게 하실 때 인기가 엄청 많았대.
네.
어떤 사장님?
제 눈 보고 말해요. <laughs>
사람 눈을 잘 못 봐서.
동현아, 까놓고 키 몇이냐?
요 공원 그대로 백한 개를 백한 개를 쌓아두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와, 에이, 많이 했어 진짜. 야.
아, 이거 대결해야 돼요, 이거.
사장님이 우리 거 보면서 만만하다. 너, 너네 정도면 내가 혼자서 해도 그거보다 내가 더 빠르겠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
자,
지금 찍고 있는 거지? 삼 대 일로 우리가 이기겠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열다섯 개. 와, 그래도 자존심이 있는데 하나 빼줄까?
아니요?
<laughs> 아, 그지?
오히려 이렇게 빼는 게 더 자존심 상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세 개밖에 없어요.
맞아. 미안해. 갑니다.
시작!
이거 이기면 너무 웃길 것 같아. 아까 느리게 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왜 이렇게 빨라요?
진짜 엄청 빠르네 진짜. 야, 우리 지겠는데 이러면? 야, 한 명은 괴롭히자. 야, 진짜 엄청 빠른데? 큰일 났다 이거. 야, 아까보다 더 못하겠어. 잠깐 쉬었다고. 근데 그, 내가 꼴찌야 거기다가.
저 일단 사장님 알바 안 쳐도 되겠는데요?
야, 나 아예 못하겠어 지금. 큰일 났네. 아이고, 이거 장난으로 하면 안 되겠네 진짜 이거. 진짜 졸라 엄청 빨라 진짜.
아, 어떡하냐.
지금 다섯 도인데 다섯 도인데 저희 한 시간 접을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진짜 망했네.
그러게.
왜 꼬였냐.
나 이거 접으면 끝이야.
다
나 엄청 많은데 아직.
이, 이거 하면 느낀 게 우리가 한 시간 접을 때 더 빨리 접을 수도 있었겠구나. 그게 나빴네. <laughs> 우리가 잘못했네.
아까 진짜 뭐 한 거예요?
과연 우와!
어,
빠바라바라바람.
대표로 만드시죠.
와, 우와.
이야, 메뉴 설명을 한번.
이거를 예, 이제 뭐 이게 어떤 건지.
원래 보통 수제청은 뭐 설탕이나 뭐 그런 원당, 잔류설탕 뭐 이런 걸로 만드는데 저희는 그런 설탕 종류는 다 조금도 안 들어가고요. 오로지 꿀이랑 과일만으로 만드는 건강한 수제청이에요. 그래서 레몬청, 딸기청, 블루베리청이고요. 레몬청은 탄산수 타 드시면 되고 딸기청은 우유 타 드셔가지고 딸기 라떼 해 드시면 되고, 네, 블루베리는 소주에 타 먹으면 맛있어요.
탄산 우유. 아.
이렇게 해서 이게 얼마에 판매되고 있죠?
저희가 원래 사만 원인데 요즘에 추석 할인 특가로 삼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삼만 육천 원.
이야, 싸다 싸다.
광고 때문에 하는 말 아니고 설탕이랑 꿀이랑 다른 건 이해하겠어.
너무 다르다 진짜. 보통 우리가 사 먹는 그런 맛이 아니고 진짜 와, 조금의 설탕이 들어갔겠지라는 생각이 안 들 딱 그 맛이에요.
아예 달라. 처음에 꿀로 담근 건 처음 먹어보긴 했거든. 근데 진짜 딱 그냥
와, 달달랑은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아.
따뜻하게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차로도 먹.
네.
농협
농협
잘 들으세요. 이거 후원 계좌이기도 합니다.
일
<laughs>
일일육삼공이 이일공칠공삼 일일육삼공이 이일공칠공삼 이만 이백 원. 야,
이만 이백 원.
공 하나 더 붙여주세요.
이십만 이천 원.
넌 진짜 나빴다.
달꿀 농장에서 박스접기 체험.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오늘 가뿐하게 저희가 사장님 이겼으니까 만만.
또 해요? 가뿐하게라뇨. <laughs>
<laughs> 아니 눈에 불을 켜고 막.
오,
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닌 게 뭐냐면은 세상에 본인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그러니까
꿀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숟가락 끼는 거는 나밖에 못한다.
숟가락 끼는 거.
숟가락이기 인간문화재.
와.
사실 아까 드실 때 되게 간당간당 하셨거든요.
<laughs> 다음 거는 숟가락 끼기 하실 건가요?
만약에 하시면 저희가 그땐 두 개 빼드릴게요.
진짜 개도발이다. 와.
어쨌든 너무 맛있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대표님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
어, 달꿀농장 주문 많이 해주세요.
어?
이 네이버나 이런.
<laughs> 네이버에서 달꿀농장 검색하시면 나와요.
네. 음.
어, 거기서 뭘 주문하면 되죠?
숟가락 들어있는 세트고요. 레몬, 딸기, 블루베리.
네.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까지 광대상자 마치겠습니다.
Flex.
안녕.
안녕. 달꿀농장 화이팅!
하나 둘 셋 짠!